안녕하세요, 꼬밍입니다. 제가 오늘은 다비나, 다비나님이 신청하신 짜장면 만들기를 만들 거예요. 그 제가 카카오 스토리에서 그 신청방을 만들어서 맨 첫 번째로 이렇게 신청을 해주신 다비나님 짜장면 만들기 한번 만들어 볼 거고 미니어처고요. 우선 제가 준비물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짜장면을 담을 그릇, 맞다, 출처는 아마 제 거일 거예요. 그리고 이쑤시개, 우드락본드, 저는 레진이 없어서 이렇게 한 거고 레진 있으시면 레진 준비해 주시고요. 이런 종이판을 준비해 주시고요. 갈색 물감, 핀셋, 팥토핑, 호이, 알겠다. 당면 토핑. 저는 되게 간단하게 만들 거예요. 그냥 파랑 이것만 들어간 거. 또 뭐가 있지? 어쨌든 추가 준비물이 생기면은 그때그때 밖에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때그때 말해드릴 거고요. 우선은 여기다가 우선 갈색 물감을 옆에 좀 묻혀줄게요. 근데 짜장면이 갈색에다 검정색도 섞여있죠, 좀. 갈색이랑 검정색 물감도 준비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어머, 잠시만요. 제가 검정색 물감이 필요하다는 건 미처 몰랐네요. 검정색 물감 추가 준비물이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우드락 본드를 좀 많이 짜주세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이 저녁이어가지고 제가 말을 좀 작게 해야 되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목 아파라. 원래 레진으로 하셔야 되는데 레진 없으시면은 우드락 본드로 하셔도 돼요. 레진으로 할 땐 일 대일 비율 아시죠? 이렇게 해서 섞어줄게요. 검정색을 진짜 조금만, 어 너무 많다. 이렇게 해서, 어 이상하네. 검정색을 섞으면 왜 티가 안 나지?
이렇게 검정색까지 섞어서 그 짜장면 색깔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호이. 어, 이상하네. 왜 짜장면 색깔이 어떤 색인지를 몰라가지고. 어머. 저는 그냥 귀찮아서 <laughs> 여기다 짰고, 어, 이 색깔이다. 어, 이런 색깔. 이런 색깔 만들어주세요. 우드락분들 좀 짜야겠다. 물감이 너무 많아가지고. 호이. 이렇게 해서 섞어주신 다음에 잠시 내버려두고, 아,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아, 여기 있다. 그릇에다가 그 당면 있잖아요. 당면 어느 정도 넣을 건지 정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핀셋으로 집어주세요. 호! 아, 박힌 줄 알았어. 그릇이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한, 크기는 하실 만큼, 전 조금만 할 거예요. 이 정도만. 이렇게 해주셨으면 부어주세요. 그리고 팥토핑도 넣으실 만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팥토핑을 조금만 넣을 거예요. 세 개만. 이제 섞어주세요. 당면은 고무줄로 만든 거예요. 아, 밖에 소리가 진짜 크게 들린다. 어머, 당면 하나를 안 넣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넣어주세요. 아, 손에 묻었어. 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지? 원래 이쯤 하면은 한 팔 분 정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잘 정리해서 넣어주세요. 근데 제가 진짜 감사드리는 게, 그 제가 오늘, 오늘 저녁에 한 몇 분 안 돼서 신청방을 올려, 올렸는데, 그 신청이 한 열 개는 좀 넘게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색깔에 묻혀서 이제 당면, 당면이 잘 안 보이고 그렇다면은 당면을 이 위에다가 더 얹어주셔도 돼요.
저는 원래 항상 그렇게 해요. 당면 전 네 개를 더 추가할게요. 넣어줘. 그 다음에 아, 맞다. 근데 카스 중에서 저랑 교환하실 분 없나요? <laughs> 제가 토핑이, 토핑함이 열네 개인가 열다섯 개인가 그 정도밖에 없어요. 열여섯 개인가? 어쨌든 이렇게 면 해주시고 티가 안 나니까 팥토핑은 두 개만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이렇게 해주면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간단한 건가? 어, 잠시만요. 어, 팥토핑이 됐다. 네, 그래서 다비나님이 신청해주신 짜장면, 미니어처 짜장면은 미니어처 짜장면 만들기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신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따라하실 분은 출처 같은 거는 뭐 밝혀주시면 좋고 안 밝혀주셔도 돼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짜장면 만들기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